샬롬, 이천이십사 년 유월 둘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일 예배는 환경선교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선교회 모임으로 대신합니다. 바울 청년부 노방전도가 유월 팔 일 토요일과 십오 일 토요일에 화성 행궁동에서 저녁 여덟 시에 있습니다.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청년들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 환경선교주일을 맞이하여 예꿈 학생부에서 예배 후 오후 한 시에 교회 주변과 조원시장 인근을 청소합니다. 제삼십 회 장로회 경기연회 연합회 영성수련회가 유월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이십이 일 토요일까지 충북 제천 청풍레이크 호텔에서 있습니다. 주제는 연합하여 함께 세워가는 예수 공동체입니다. 수원 장항지방 여성교회 개삭회가 유월 십삼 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영화교회에서 있습니다. 교회에서 오전 열 시에 출발합니다. 금주의 주요 일정입니다. 경기연회 목원대학교 동문 경기회의가 유월 십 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에 한길교회에서 있습니다. 목원대학교 신학대학 학부설교대회가 유월 십삼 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목원대학교 채플실에서 있습니다. 서원석 담임 목사님의 성남대원교회 일일 부흥회 인도가 유월 십오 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성남대원교회 소성전에서 있습니다. 성도님들의 중보기도에 감사하여 김영자 비권사 가정에서 떡을 대접합니다. 이번 주 제단 장식은 생일에 감사하여 강은숙 전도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으며 교회 청소는 제육 여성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. 다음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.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제사 주로 드립니다. 오후 예배는 제칠 여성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. 주일 일 부 예배 기도는 정미수 권사입니다. 이 부 예배 기도는 이동훈 장로이며 이 부 예배 성경 봉독은 남미옥 권사입니다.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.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환경선교주일입니다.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연을 사랑하고 창조의 섭리에 따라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. 주님만.